대응이 좋아요. 하나 잡혀요. 와, 송강호 좋은데.
생각인데
거시를 거의 공짜로 다 잡아먹었고요. 아, 예, 지금 안에 거시 다 잡혀요.
꼼빡
아, 송강호가 이거 대형사고 1경기부터 칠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다 녹여, 다 녹여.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GG.
좋아요.
네, 여기 산개 미리 해놨고 완벽하게 싸웠는데요.
자, 뒤쪽에 바이오닉까지 그런데 울트라리스크 등장.
네, 그리고 여기서 저격.
동시 두 군데 지금 의료선 견제입니다. 동시 두 군데.
계속해서 밀어붙이거든요. 그런데 두시로 내려갑니다. 전태양.
여기
까지.
여기 견제. 자, 아하, 뒷선에서 흔들어주는 거.
예, 폭풍 좋고 합류 좋고요.
아, 저격 잘 들어갔고요. 계속 버텨야지 거실 뽑든 말든 합니다. 해병이 또 화력 집중을 하죠.
아, 본진 바퀴 극단적인 선택의 김준호.
스톱. 유령 셋 죽었고요. 자, 환류로 여기에
불멸자까지.
GG. 자, 개발 폭풍.
아, 김재현이 좀 실수가 좀 이건 큰데요.
개발 완료.
네, 불곰이 졸아서 불멸자 툭툭 건드리면 다 죽는 거거든요.
그렇지.
아, 그래도 일꾼 타이밍이 좋고요.
네, 이 불멸자 때문에 불곰이 지금 뒤로 힘을 뒤로 있어요.
네. 그리고 집정관을 변신까지 하고요.
완벽.
불멸자가 그대로 남았어요. 그리고 좁은 입구를 입성한 불멸자 체제.
네, 김재훈이.
항상 연인만 이 스포츠 이제 용산에 오시리란 법은 없어요. 아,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네, 훌륭하죠.
예, 그렇습니다. 자, 어제 결승전 무대에서도 이제 이경민 선수.
아, 반가운 얼굴. 네. 네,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자, 아, 행쇼 벌칙이군요.
네.
분심이 대세인데 그 아래는 두 줄 쫙쫙 그어져서 나는 캐리다 화이팅.
네.
이런 거 좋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정말 빈틈을 정말 기가 막히게 노리는 김태양 해설위원인데.
예. 폭풍전차에 지금 맹독충이 많이 죽고 있는 상황이 이걸 다 잡았어요. 자, 접사! 자, 전트랙 왼쪽을 때리면 오른쪽으로 몰리잖아요.
아,
이거 빼야죠. 때려야 되는데. 핵으로 전트랙으로.
늦었어요, 늦었어요.
그러나 추적미사일. 무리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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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군주. 다시 한번 전트랙.
전술에.
지금 병력이 맞상태에서 무리군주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네.
정말 어떻게 이깁니까? 이깁니다. 최재.
New Initiation SK플래닛 스타크래프트2 프로리그 2012-2013.
All of it.
자, 전진병영 불곰. 아주 상대방 턱 밑에다가 이제 이렇게 병영을 건설하고 압박하고 그 이후에 화염차, 바이킹, 그 이후에 이제 한방병력 조합까지 아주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네.
이신형 선수 자신감이 넘치는 것 같은데 표정에서도.
인터뷰하면 또 긴장되나요?
아, 네. 요즘 자신감 넘치게 게임하고 있어요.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목소리가 진짜 달라졌어요.
예, 다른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톤 자체가 중저음대에서의 그 남성다움이 물씬 느껴져서 압박감이 들 정도인데요.
네, 목소리 톤 자체가 예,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뭔가 이렇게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이런 그 모습이 인터뷰 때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너무나 자신감이 있어서 플레이 자체에서도 그런 면들이 잘 드러난 것 같아요.
네. 좀 이제 용산 무대에서 좀 어떤가요? 목동과 용산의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아, 용산에서는 좀 긴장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오늘은 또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화염차로 매번 딱 그 일렬로 뭉쳐있는 건설 로봇 찌르는 걸 보면서 막 감동을 나름 감탄하면서 봤는데 이제 컨트롤 이런 부분에서 막 자신감이 넘치는가요? 어떤 부분이 가장 자신이 있습니까? 경기할 때?
그냥 게임할 때 상황을 읽고 게임을 하면 그런 부분에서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실력적으로 이제 자신감을 찾게 된 게 이제 슬슬 이제 상황을 보면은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다 눈에 확실하게 보이기 때문에 좀 자신감을 찾은 겁니까?
네, 긴장만 안 하면 그래도 잘 보이는 것 같긴 해요.
몇 수 앞이 이제는 딱딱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움직임이 다 이제 그려지는 거죠?
네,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야, 이렇게 이제 표정 자체가 이렇게 아주 여유로워지고, 네, 인터뷰하는 데 있어서도 이제 슬쩍슬쩍 웃어가면서, 역시 이제 이신형 선수가 자신감을 찾게 되면은 STX 소울팀 입장에서는 그것만큼 큰 축복이 없죠.
네. 그리고 아마 이신형 선수가 지금도 인터뷰를 굉장히 잘하지만 조금 더 막 이렇게 자신감 있게 하면 이신형 선수가 스타투 대세가 되는 겁니다.
네. 네.
지금도 슬슬 그런 느낌이 있는데, 네?
그렇죠.
이신형이 조금만 더 여유 가지고 인터뷰를 딱 읽으면 장난 아닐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e스포츠 안에서 또 이제 최고의 테란이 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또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그 생각이 드는데, 자, 예, 이신형 선수 마지막으로 네, 한 말씀 듣고 그다음에 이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요.
자, 팀원에게나 아니면은 뭐 한 말씀이나 아니면 팬에게 아니면 한 말씀이나 아무거나 해주시죠.
요새 팀이 부진하고 있는데 빨리 다시 성적을 잘 내가지고 빨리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이신형 선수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하면은 분명히 믿음직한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경기력이라면 믿어야죠.
아, 믿을 수밖에 없죠.
예, 당연히 믿어야죠. 믿을 수밖에 없게끔 경기를 하는데 어떻게 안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확실히 이제 이신형 선수 아주 그 플레이상의 화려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표정에서 보십시오. 내가 최고다! 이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늠름해요.
예, 놈하게 굉장히 예.
카메라 딱 보고 예전에는 저희가 말 걸면 말 거는 거 싫어하나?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제는 딱 할 말 딱 하고 우리 팀을 내가 올라가겠다 이런 느낌 주잖아요.
<laughs> 네. 네.
아주 좋습니다, 이신형 선수.
예. 그렇습니다. 팀을 캐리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 바로 이신형 선수의 승리가 조금 전에 있었고요. 그래도 한 경기 차밖에는 안 납니다. 8게임단 입장에서는 전태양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번 경기 기대할 수 있죠. 자, 전태양 선수의 모습입니다. 프로토스전 뭐 3패 이런 안 좋은 성적이긴 합니다만 최근에는 기세를 좀 끌어올리고 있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그전에서는 2연승.
네, 그리고 조금 프로토스에게 지던 것을 과연 연패를 끊어낼 수 있을 것인가가 역시 중요하겠는데요.
네.
네, 초중반에는 신을 내지만 결국 후반에 지는 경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명훈, 전태양 똑같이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네.
견제를 상대방이 알고 있다 보니까 견제 후에 한 방에서 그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오늘 얼마나 극복해야 하느냐가 역시나 중요한 과제가 되겠고, 전태양 선수라면 저희가 항상 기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힘이 넘치는 모습을 오늘 한번 보여줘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에 어찌됐든 7승 10패이긴 합니다만 2연승을 달려주고 있는 이런 상황. 2라운드에서는 4패밖에 못했습니다만 3라운드에서는 2승 1패, 승률 자체가 조금 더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전태양 선수의 플레이를 기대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네.
바로 이 태양에 맞서서 STX 소울팀에서 꺼내든 카드는 혜성입니다.
네, 노래 잘할 것 같은데요.
예, 우주전쟁이에요. 그리고 태양과 혜성.
네, 우주전장.
네.
네, 태양과 혜성. 그리고 이름 자체가 딱 듣는 순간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네, 저도 모르게 이제 신화의 멤버 신혜성 씨가 떠오르긴 하는데, 뭐 어쨌든 좋은 이름을 가진 만큼 좋은 경기력으로 오늘 경기 보면 요즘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laughs> 네.
생 신인이 나왔는데 잘하면은 그 앞에다 갓을 붙이더라고요. 그래서 갓 신인이다 뭐 이런 얘기들 하고 하는데 오늘 1경기에서 보여준 STX의 신인 육성 프로젝트가 1경기 제대로였거든요.
네.
이번 경기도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박건수 선수의 승리가 있었기 때문에 역시나 신혜성 선수 경기 이제 데뷔전에서는 패했습니다만 이번 경기에서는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전태양 선수와 신혜성 선수 간의 대결. 자, 아직 그 선수들은 준비 중이고요. 이제 100승 근접 top 5입니다. 김재훈 선수가 95승 했고요. 김대엽 선수가 94승, 전태양 선수가 93승 했네요.
오, 이런 기사라면 김재현 선수가 가장 먼저 찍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아, 박성균 선수도 90승에서 지금 오래 머무르고 있거든요.
네. 네.
한 번 더 활약하는 KT의 뭐 박성균 선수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선수들 경기 준비 끝났네요. 경기 시작합니다.
Start the engine while everyone's down.
자, 아킬론 평원에서의 경기입니다. 바로 7시 방향 쪽에, 5시 방향 쪽에, 7시는 없죠? 예, 5시, 여기 이거예요.
네, 7시는 아무것도 없고 이거예요.
예, 여기 있고요.
<laughs>
자, 이제, 네, 오래 보여주지 마세요.
오래 오래 비춰주는데요.
여기 뭐 볼 게 있다고. 네, 5시 방향 쪽에 전태양 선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시 방향 쪽입니다. STX 소울팀의 신혜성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네, 실제로 이제 가수 신혜성 씨도 스타크래프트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렇죠. 예, 예.
네, 또 잘하시고요. 그래서 게임 방송에서도 한번 플레이하는 것도 나온 적이 있었고, 네, 그리고 저도 이제 그 홍진호 선수와 같은 팀에 잠깐 있었잖아요.
네.
한 3년 정도.
네.
잠깐은 아니네요.
네.
긴 시간이었죠. 그 긴 시간 동안에 옆에서 보면 이제 뭐 메신저 막 같이 등록돼가지고 같이 게임하고 막 놀고 그랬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별 얘기는 아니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게임도 굉장히 잘 하세요.
네.
예, 하는 것도 몇 번 보고 이랬었는데, 예, 뭐 그렇고요. 자, 전태양 선수의 전적이 살짝 지나갔었죠. 2연승 중이다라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그전을 이 아킬론 평원에서 멋진 저그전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고, 신혜성 선수는 2012년 상반기 드래프트를 했고, 작년 말에 김성대 선수에게 패배한 이런 기록만 보여주고 있어요.
네, 상대방이 그 전략에 좀 당했었죠.
네.
네, 그러면서 좀 데뷔전에서는 아쉬웠었는데 일단 이 시작에서 전태양 선수가 이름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각인이 됐습니까?
네. 네.
태양, 뭐 떠오르는 막 태양 느낌, 뜨거운 느낌 이런 게 있었는데 이름에서는 전혀 밀릴 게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혜성처럼 등장했다. 이렇게 얘기할 우주전쟁이라니까요.
<laughs> 네, 그래서 전혀 밀릴 게 없는 <laughs> 신혜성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앞서서 데뷔전인데 우리 팀의 신혜 선수 이렇게 잘하는데 내가 뒤처지면 안 되지, 이런 내부 경쟁이 있을 수 있거든요.
태양과 혜성. 네.
그건 좋은 겁니다.
그렇죠. 네. 입구 쪽에 보급고 살짝 미리 건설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관측 탐사정이 들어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었었고요.
또 상대가 신혜 선수라면 아직 그 전략의 맛을 덜 봤다라는 생각으로 강하게 압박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박건수 선수의 모습입니다.
와, 이럴 때 뻘쭘하죠.
네.
네. 이 두 명 중에 한 명은 1승을 했고 한 명은 데뷔 전에 패배 이후에 긴장되는 상황 속에서 패배의 무서움을 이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올라온 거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좀 경기력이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래도 이제 절치부심하고 올라온, 예, 다시 무대에 올라온 이 전태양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혜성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태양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연승의 분위기를 자신이 좀 이어가야 됩니다.
네, 참 많이 안 나오는 빌드를 전태양 선수가 선택을 했습니다.
사신 더블.
네, 뭐 처음 저도 이제 스타크래프트 2를 배울 때는 이런 빌드를 하나 원래 배우잖아요.
예.
그렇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서 사신 더블은 글쎄, 뭐 불곰 더블은 글쎄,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고 있는 게 요즘인데 지금은 굉장히 클래식하게 사신 더블을 하면서 상대방이 추적자가 찌르러 오면 불곰으로 막아주는 그런 형태의 그림을 지금 그려주고 있네요.
네. 네.
여기에 만약 일꾼 한 세네 개 잡히면 아, 이거 방송보다는 다른데라는 불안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못 봤어요.
그렇죠. 자, 멀찍이 지금은 돌아가서 상대방이 분명히 감시탑을 잡고 있는 예, 이런 그 분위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멀찍이 돌아가서 지금은 상대방의 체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 사신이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추적자 빠져있고 파수기 하나 나왔으면 파수기는 느려서 추적자를 지금 이제 이 병력을 따라갈 스피드가 안 된단 말이죠.
네. 네.
사신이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일꾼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입구 쪽에만 뭔가 이제 병력이 있었으면 수비하는 데 좀 편했을 텐데 파수기도 경장갑이라서
파수기. 예, 그래도 빨리 와서 막아야죠. 이것부터가 대형 사고거든요.
그렇죠.
더 잡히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의 플레이 정말 특화되어 있는 선수인데 아, 역장이 구멍 뚫렸어요.
아, 옆자리 왼쪽 한 방큼 딱 위에 쳐줘야 되는데
아, 이 상황에서 한 마리 더 잡히면은 안 잡혔고요.
도망가게 만들면 진짜 네. 그리고 정면 지역에서는 그래도 조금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자, 예, 자, 그런 와중에 입구 두드리는 플레이 이것도 까다롭거든요. 예, 불곰 부랴부랴 지금 찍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사실은 좀 이득 보나 싶은 시점에 예, 1광전사 1추적자로 상대방의 입구를 좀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손해본 만큼 이득을 챙겼습니다.
네, 네,
이게 원래 이 전태양 선수가 화면을 놓친 것 같아요. 불곰 한 개가 있는데 추적자가 러시 오게 되면 컨트롤을 서로 잘했을 때 불곰이 무조건 맞거든요.
네, 네.
그래서 화면을 놓쳐서 싸움을 아예 잘못 시켰었나 봅니다. 아, 집요하네요.
아, 끝까지 하나 더 잡는 그것도 가스캐던 예, 탐사정을 집요하게 잡아냈네요.
네, 그래서 불곰을 찍다가 말하는지 상황이 참 잠깐은 좀 이해가 좀 안 되긴 하는데, 물론 어쨌든 입구 지역에서 툭툭 건들면서 상대방의 건설로봇 뛰어나오게 했고 일꾼이 일을 못했으니까 그만큼 어느 정도 이득도 챙긴 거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사신을 하고 나서 더블을 하는 빌드 자체는 기술실이 빠르기 때문에 자극제 업그레이드가 진짜 빠릅니다. 바로 그런 점을 좀 적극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빌드를 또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요. 자, 3병영 자체가 좀 일찍 올라간 상황에서 자극제 업그레이드는 이미 끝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서 앞마당 쪽에다가 병력 배치해놓고 그 다음에 사령부가 내려앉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계속 이제 발빠르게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죠.
네.
네, 병영 옆에 부속 건물에서 아직 자극제가 이제 끝났네요.
아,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 이런 상태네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업그레이드 또 벙커도 안전하게 좀 지어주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 네, 상대의 체제가 이렇게 테크를 올린다는 걸 알게 되면 벙커는 필요 없잖아요. 네, 벙커 최대한 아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빠르게 이제 황혼의회, 이제 거신 테크가 아니라 황혼의회, 그 다음에 고위기사 테크를 빠르게 밟고 있는 이런 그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Protoss 신혜성 선수는 업그레이드 두 개를 동시에 돌리면서 운영형으로 가겠다라는 생각이잖아요.
네.
긴장할 법도 한데 긴장하기보다는 원래 평소에 잘하던 운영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파수기밖에 없는 상태에서 사신이 왔고, 그런데 일꾼이 몇 개 잡힐 때도 당하지만 않고 공격을 당하면서도 공격을 보냈다라는 건 그것 자체로 칭찬받을 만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 운영상에서 자신의 어떤 그 자신이 해야 될 것은 분명히 하고 있는 이런 그 모습이고요. 업그레이드에 좀 그 자원을 많이 투자하고 일찍 투자하면서 뭔가 프로토스의 강한 힘 중에서 이제 이렇게 증폭을 활용을 해서 다른 종족보다 업그레이드가 빨리 된다라는 50% 빨리 된다라는 이런 그 측면을 적극 활용하겠다라는 신혜성 선수의 모습이네요. 마치 뭐 장현우 선수라든가 이런 업그레이드 좋아하는 이런 프로토스와 같이 신혜성 선수가 자신의 컨셉을 업그레이드와 고위기사 테크 이걸로 지금 잡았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프로토스의 좋은 선배들의 게임을 보면서 또 많이 배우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래서 그 업그레이드 프로토스가 만약에 늦게 나왔으면 프로토스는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네.
그때는 원래 밸런스가 프로토스가 좀 약할 때여서 그렇게 해야 겨우 이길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프로토스가 테란보다 조금 더 좋은 느낌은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래서 신혜성 선수도 안전하게 현재까지 힘을 모으는 데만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스타2에서 업그레이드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아주 절대적이거든요. 예, 기본 유닛 간의 싸움에서 진짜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확실히 업그레이드에 자원 투자 미리 해놓고 안정적으로만 이 의료선 타이밍만 안정적으로만 넘어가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프로토스가 무서울 게 없는 상태인데 어쨌든 체제는 읽었습니다.
그럼요.
예, 유령사관학교가 올라가고 있는 전태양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광자포까지 지으면서 상대의 병력을 약간 좀 걱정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도 조금 있어서 테란이 업그레이드는 뒤처질 수는 있어도 제이멀티가 아주 빠르다라는 것은 업그레이드 하나 뒤처지지만 병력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겠다는 생각을 지금 해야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령사관학교도 올라갔고 다른 쪽에 자원 낭비 없이 일단은 그 병력에다가도 부속 건물 좀 늦게 붙여가면서 최대한 병력을 빠른 타이밍에 쥐어짜서 상대방을 압박을 해놓고 자신은 멀티를 일찍 하는 이런 상황이라서 테란도 자원 낭비가 거의 없었어요.
좀 신기하게 하고 있네요. 예, 보통은 지금 유령의 업그레이드 눌러보시면은 이게 은폐 업그레이드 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원래는 그 오른쪽에 마나 업그레이드를 하거든요.
예, 메비우스 반응로.
네, 메비우스 반론을 해서 나오자마자 EMP를 딱 한 방 쏠 수 있게 업그레이드 하는데 은폐부터 했습니다.
네.
어차피 지금 당장은 유령을 쓸 일이 없다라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마나가 모이면 어차피 뭐 공짜로 쓰는 거 미리 은폐해서 은폐가 끝난 다음에 핵을 업그레이드해서 뭐 한 방 쓸 생각도 있는 건지 굳이 이렇게 빠를 필요는 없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뭐 전태양 선수의 스타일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차원 분광기까지 좀 생산을 해가면서 고위기사를 통한 견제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좀 시도를 해볼 이런 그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의료선 견제는 여하튼 상대가 고위기사 테크를 탔기 때문에 의료선 견제는 수월하지 못하죠. 아무래도 이제 환류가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이런 상황에서 계속 왔다 갔다 압박만 지금 가해주고 전진수정탑이나 이런 것들만 제거를 해주면서 자신의 멀티 돌리고 가스 보유가 됐을 때 유령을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하려는 전태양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고위기사와 광자포를 보는 순간 그냥 테란의 머릿속에서 의료선 드랍이라는 생각 자체가 삭제가 보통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군단의 심장에서는 뭐 바로 speed up 한 다음에 쭉 달려가서 부스터 달고 들어갈 수는 있는데 예, 자유날개에서는 그런 플레이는 그러면 뭐 아니면 도 이런 수준이 아니라 그냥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예, 고위기사 3개가 이렇게 있는데 뻥뻥뻥이죠.
예, 지워집니다. 지워지죠. 그냥 불꽃놀이 하는 것처럼. 예, 군단의 심장에서는 진짜 의료선의 애프터버너, 예, 애프터버너 점화, 예, 이것을 통해서 무지하게 빠릅니다.
그렇죠.
순간적으로 쫙 빨라지기 때문에 치고 빠지기가 너무나도 수월해요. 그게 이제 군단의 심장의 또 테란의 핵심 중에 하나고, 자, 의료선의 고위기사 어차피 유령 준비해서 만약에 이제 EMP를 맞을 수도 있다, 이런 그 생각이 있어서 의료선의 고위기사까지 태워가지고 왔거든요.
끝낼 생각이에요. 좋아요. 제2멀티 포기하고 언덕 위에서 예, 상대 고위기사를 저격하기 위한 모습.
네. 네.
그런데 창업군 관계에 태어났습니다. 네, 이런 플레이는 조성호 선수가 팀 내에서 정말 잘하는데 예, 팀의 선배에게 배우고 왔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자, 여기에서 유령이 은폐가 돼 있어요.
은폐되어 있는 유령이 광전사 잘 잡습니다.
은폐가. 예, 자, 예, 자, 은폐가 돼 있는 유령이 중간중간에 이제 때려주긴 했습니다만 고위기사, 예, 집정관이 뒤쪽에서 다 변하고 있거든요.
지형도 테란이 좋아요. 하지만 병력이 너무 많아요. 붙었어. 네, 그리고 네, 은폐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결국은 유령 때문에 유령의 공격력으로 길막.
네, 집정관이 지금 끼었어요. 길막을 지금 해주고 있는 이런 상황.
와, 유령이 대형사고 치네요.
와, 그렇습니다. 은폐 업그레이드 이렇게 미리 해놓으니까 좁은 길목으로 집정관이 들어오려다가 덩치가 커서.
네. 예, 그 길막은 덩치도 크고요. 광전사 다 때려잡고.
네.
와, 유령이 이런 대형 사고를 칠지 누가 알겠습니까? 정말 관측선이 없을 거고 이런 식으로 할 때는 많아야 관측선이 하나니까 있어도 잡겠다 라는 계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사령부도 지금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게로 불러가지고 이제 건설 로봇이 약간 빠지거나 잡힌 것도 지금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 상대가 이제 관측선을 좀 늦게 붙이면서 오는 공격에 대해서 유령으로 어쨌든 또 유령 때문에라도 고위기사가 폭풍을 빨리 쓰지 제대로 쓰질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EMP를 쓸 수 있는 마나는 없어요.
네.
예, 그러니 입구가 막혀 있더라도 한번 뭐 뚫어버릴 생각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건설로부터 잘 나와야 될 것 같고, 네, EMP는 없지만 지금 당장에 활용해서, 아!
그렇습니다. 네.
스톰 좋아요, 폭풍 좋아요.
자, 예, 폭풍 좋았고 좁은 골목에다가 밀어 넣었고요.
한 방 더 없나요, 폭풍?
자, 지금은 타고 있었던 분광기 자체가 지금은 잡혔습니다. 벙커에 의해서.
이것도 좀 손해봤습니다.
네.
이러면 전태양 선수도 의료선 한 개 정도는 병력을 태워서 상대의 멀티, 제2멀티가 어디 있을까를 보고 좀 압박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네. 그렇죠. 자, 고위기사 한 번 더 왔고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조심.
EMP!
EMP! 딱 맞았고요. 자, 여기에서 자, 치열합니다.
두 개 더 옵니다. 두 개 더 와요.
예, 두 개 더 오고 광전사가 막 달라붙는 이런 와중인데, 전태양!
예, 컨트롤에서 전태양이 압도합니다.
길목이 심시티가, 예, 길목이 심시티가 잘 돼 있어서 병목구가 들어오다가 많이 잡혔고요. 오히려 이제 밀고 나갑니다.
네, 패기는 대단한데 뒤에서 저는 고위기사가 폭풍이 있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지금 방금 나온 거라 폭풍도 없는 상태에서 올라왔는데도 포스는 있어 보였지만 전태양 선수 그거 보자마자 나갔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나서 결국 이제 수비를 해냈고, 사령부 아래쪽에다가 내려보내면서 병력 자체가 이제 다시 좀 쌓인, 그 테란이 쌓인 상황이거든요. 예, 유령만 조금 확보가 되면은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상대방의 상대방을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지금은 공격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거의 고위기사만 있고 거신이 없는데 유령이 많게 되면 상대적으로 오히려 서로 간의 컨트롤을 잘하는 선수들끼리 만날 때는 테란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고위기사를 호위할 수가 없고 유령이 앞장서면서 폭풍을 맞아봤자 의료선 힐 받고 체력이 좀 좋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의료선 양도 많고요. 유령도 소수나마 섞이게 되면은 지금은 어찌됐든 몇 번의 시도 끝에 결국 이제 자신의 공격이 실패한 이런 Protoss 입장이기 때문에 자원관리 쪽으로 지금은 자원을 투자할 수밖에 없고 병력 조합 자체가 테란이 정말 까다로워하는 거신까지 조합된 이런 체제가 아니거든요, 지금.
네. 왜냐면 앞마당 먹고 끝낼 생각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이업, 방위업에 들어가면 끝나는 빌드를 숙소에서 연습을 해왔는데 끝나지 않았다 보니까 업그레이드도 테란이 따라와 버렸어요.
네.
그러면 공이업, 방위업 때 테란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좀 압박 좀 하고 정면을 뚫는 판단도 할 수가 있는데 유령이 현재 많지 않다라는 것.
네.
네, 이런 것이 한 방 한 방의 EMP가 서로 마법 유닛이 적습니다.
네.
굉장히 잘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의료선이 먼 길을 돌아가면서 양방향에서 성동역서 이런 거 진짜 플레이 너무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런 플레이가 통할 수 있을 법한 분위기를 지금은 전태양 선수가 잘 만들어 놨습니다. 중간에 환류가 걸려서 의료선이 빨리 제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어찌됐든 의료선 신경 쓰다 보면 유령의 EMP 맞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지상병력만 신경 쓰다 보면 의료선에 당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무시하고 본진에 쭉 가서 한번 회만 깊숙하게 들어가고요.
자, 깊숙하게. 자, 멀티태스킹 걸었거든요. 자, 신혜성 선수 어떻게 맞대응할 것인지.
테란을 뒤로 쭉 빼고 여기에 11시 볼 때, 11시 보고 놀랄 때 얘 EMP 쏘면서 정면 뚫을 생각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EMP는 잘못 들어갔고 여기에 불곰 떨어지지만 광전사가 또 대응을 잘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대응이 너무 깔끔합니다, 프로토스.
예. 네, 네. 자, 여기는 완전히 자연 벙커 시스템.
와, 수많은 역장, 건물 역장이 해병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또 군수역장.
군수 역장을 치면요, 이게 광전사가 싸울 수 있는 자리가 잘 안 나오죠.
네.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끝까지 컨트롤 싸움을 걸고 있는데 폭풍 한번 잘못 맞으면 진짜 큰일 나는 거고요.
네. 그렇죠. 여긴 진짜 깨알같이 또 병력이. 자, 여기서 폭풍이냐 EMP냐인데.
폭풍, 폭풍!
자, 폭풍.
폭풍이 좋아요.
자, 세 번. 근데 뒤쪽으로 되게 backstep 되게 잘 밟았습니다, 지금.
네, 의료선도 어느 정도 잘 살려주고 있는 모습이긴 하고요.
네.
여기서 컨트롤에서는 광전사가 진짜 세네요.
야, 진짜 지금은 <laughs> 예, 워킹데드예요, 워킹데드. 안 죽어요.
예, 워킹데드.
예. 계속 지금은 달려가면서 어찌됐든 뒤에서 backstep 밟으면서 광전사가 불곰이 피하긴 했습니다만은 광전사가 너무 지금 독하게 달려들어서 여기까지 지금 밀려왔습니다.
와.
한 번 더.
아, 전태양 선수가 견제를 하다가 여러 가지 변화구 기술 던지는 공의 구질은 많은데 결정을 지어서 딱 이제 3아웃 딱 만들어야 될 때 그 타이밍이 좀 약해지는 모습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 급해져서 또다시 견제를 하고 다시 후반에 힘이 약해지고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뭐 바이킹 가서 돌격 모드까지는 좋아요.
예.
그런데 이 한 방을 과연 견딜 수 있을 것인가.
네. 네.
굉장한 위기고 오늘 STX의 CN들이 한 명이 대형 사고를 쳤고 두 번째 선수 신혜성 선수가 네, 우주대전에서 신혜성이 잡겠는데요.
아, 이건 좀 어렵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EMP 집정관 쪽으로 지금은 쏘기는 했는데 이쪽 확장기지만 날리고 여유있게 병력 조합 고위기사 한 번 더 모아가지고 와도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전태양 선수가 잘 맞고 나서 자신의 공격 턴 때 좀 말씀해 주신 대로 결정구를 못 던졌어요.
네. 왜 그리고 지금 돈이 없습니다.
네.
본진 앞마당 자원이 말랐고요. 두 번째 멀티 폐기.
오호. 자, 광전사
아, 정말 공격적인 STX 소울 GG.
CJ. 야, 오늘 신예들이
와우. 오늘 박건수 선수의 경기를 보다 보니까 아니 쟤는 뭐 긴장도 안 해.
네.
그것이 개폭자가 된 건가요?
예. 야, 이거는 진짜 오늘 STX 소울팀 입장에서 신예들 마인드 컨트롤 제대로 해갖고 나온 것 같습니다.
대단한데요.
예, 이렇게 이제 데뷔전에서 데뷔전을 갖는 선수도 승리했죠. 데뷔전에서 승리하지 못했던 선수도 승리했죠. 이신형 선수와 더불어서 신예 선수들이 이렇게 힘을 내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경력 있는 선수들이 자극을 받기 마련이기 때문에 팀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주 뜨거워질 수 있는데 그런 분위기를 STX 소울팀이 잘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STX 소울팀 좋은 분위기로 만들면서 8게임단 전태양 선수 하면 반드시 이겨줘야 되는 선수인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이런 측면이 너무나도 아쉬울 것 같고요. 자, 신혜성 선수 몇 번의 공격이 막히기는 했습니다만은 전태양 선수의 견제성 플레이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이제 나가면서 자신의 멀티 쪽을 위협하는 플레이를 잘 막아내면서 결국 이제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세트 스코어 3대1 마지막 세트가 될 수 있는 다섯 번째 세트가 잠시 후에 기다리고 있습니다.